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975년 7월 2일 오전 10시에 태어나신 여성분의 평생 운세와 2025년 하반기 운세를 살펴보려고 해요. 생년월일과 시간은 사주팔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이분은 을묘년 무오월 계유일 기사시에 태어나셨습니다. 음양오행의 흐름과 대운의 흐름, 그리고 운세의 기복을 통해 삶의 흐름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답니다. 이 사주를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총명하고 감각적인 면이 강하면서도 속정 깊고 책임감 있는 여성의 모습이 보여요. 인생의 흐름 속에서 변화와 성장이 뚜렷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때로는 굴곡이 있더라도 결국에는 균형과 조화를 찾아가는 그런 운세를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인생의 큰 흐름인 평생운을 중심으로 10년 단위로 흐르는 대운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2025년 하반기의 자세한 운세까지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평생운의 성격과 기본 에너지. 이 사주는 음수인 계수가 일간으로 중심에 있어요. 계수는 샘물처럼 부드럽고 유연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섬세하면서도 굉장히 총명한 성향이 강합니다. 여기에 묘목, 오화, 유금, 사화의 구성은 사계절 중 봄과 여름, 가을의 에너지를 고루 가지고 있는 사주예요. 덕분에 인생 전반에 걸쳐 다양한 경험과 인연을 맺으며 성장할 수 있는 운이랍니다. 감정이 풍부하고 직감이 좋아서 예술적 감각이나 사람의 심리를 파악하는 데에도 능하고요. 책임감도 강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는 스타일이에요. 다만 감정의 기복이 있는 편이라 어떤 시기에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고 또 어떤 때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정서적 안정을 찾으려는 욕구가 커질 수 있어요. 이분은 특히 말과 글로 자신을 표현하는 데 강점이 있어요. 그래서 교육, 상담, 예술, 기획, 콘텐츠 제작 등과 같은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좋습니다. 무언가를 창조하고 이끌어가는 힘이 기본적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리더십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스타일이기도 해요. 10년 단위 인생 흐름. 이제는 인생의 흐름을 10년 단위의 대운으로 살펴볼게요. 대운은 우리가 10년 동안 타는 기운의 흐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언제 어떤 에너지가 들어오는지를 보면 그 시기에 집중해야 할 일이나 조심해야 할 일들이 보이거든요. 1982년에서 1991년까지 어린 시절이지만 이미 내면의 성숙함이 있었던 시기예요. 이 시기에는 예술, 문학, 창의력과 관련된 흥미가 일찍 발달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학업 성취도도 비교적 좋았고 감수성이 예민했던 시기입니다. 1992년에서 2001년까지 젊음의 정열이 폭발하던 시기로 사회에 대한 꿈과 욕망이 강했던 시기예요. 도전 정신이 강했고 연애와 인간관계에서도 잊지 못할 기억들이 많았을 시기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실망도 컸던 시기일 수 있어요. 감정의 기복이 컸고 누군가를 믿었다가 상처받는 경험도 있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2002년부터 2011년까지 본격적으로 사회생활이나 가정의 틀을 다져가는 시기였어요. 이 시기에는 정적인 에너지보다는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려는 기운이 강했기 때문에 결혼이나 직장의 안정을 고민하셨을 수 있어요. 실제로 결혼이나 중요한 인연이 이 시기에 들어왔을 확률도 높고요. 2012년에서 2021년까지 변화와 혁신의 시기였어요. 새로운 기회를 좇고자 많은 도전을 했고 직업적인 전환이나 큰 환경 변화가 있었을 수 있어요. 동시에 인간관계가 넓어지면서 생각도 훨씬 유연해지고 성숙해졌습니다. 한편으로는 가족이나 감정적인 문제로 고민도 많았을 시기예요. 2022년에서 2031년까지 현재 진행 중인 이 대운은 계수가 주인공이 되는 시기예요. 본인의 본성과 잘 맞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면적으로는 성장하고 성숙한 기운이 강합니다. 다만 유금이라는 에너지가 들어와 있으니 주변의 변화가 작고 감정적으로 예민해지기 쉬운 면도 있어요. 이 시기에는 내가 나답게 살아가는 법을 찾는 것이 핵심이에요. 2025년 하반기 운세. 자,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2025년 하반기 운세입니다. 2025년은 을사년이에요. 을목과 사화가 들어오는 이 해는 내면의 잠재력이 발현되기 시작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하반기로 갈수록 주변에서 기대는 사람이 많아지고 본인이 주도해야 할 일이 늘어나요. 을목은 계수인 당신에게 관성에 해당하는 기운이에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책임과 역할, 사회적인 입지, 혹은 연애나 가족과 관련된 일들이 강조되는 시기라는 거예요. 하반기에는 이런 역할이 자연스럽게 주어지면서 약간의 부담은 있지만 보람도 큽니다. 또한 사화는 당신의 재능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특히 글쓰기, 강의, 콘텐츠 제작, 상담, 교육 등의 분야에 종사하신다면 하반기에는 주변에서 당신을 필요로 하고 인정받는 일이 많을 거예요. 새로운 기회를 잡기에 딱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용기를 내어 외부 활동을 늘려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재정적으로도 무난하며 투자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더 확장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좋아요. 가족과의 관계는 무르익는 시기라 따뜻한 유대감이 강화됩니다. 특히 부모님, 자녀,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대화가 많아지고 감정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인간관계와 애정운. 이분은 기본적으로 의리가 있고 감정이 깊은 스타일이라 한 번 인연을 맺으면 오래가는 경향이 있어요. 사람을 잘 챙기고 따뜻한 말 한마디로 큰 힘을 주는 그런 분이죠. 다만 본인의 감정을 속으로 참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시기에는 감정이 누적되어 지치는 경우도 있어요. 2025년 하반기는 특히 인간관계에서 귀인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도움을 주는 인연이 생기고 당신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질 거예요. 이럴 땐 마음을 열고 혼자 다 하려고 하기보다는 주변의 손길을 감사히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해요. 애정운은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의 관계에서 더 깊어지는 흐름이에요. 부부관계, 연인과의 관계에서 예전보다 감정 교류가 풍성해지고 오해가 있었다면 풀릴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해요. 만약 미혼이시라면 하반기 중반 이후에 소개나 인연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으니 마음을 열고 기다려보세요.
건강운과 마음이. 이 사주는 기본적으로 내면이 예민하고 섬세해서 감정의 흐름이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요. 즉, 스트레스를 받으면 바로 소화기나 면역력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타입이라는 거죠. 2025년 하반기에는 특히 소화기 계통, 피로 누적, 안구 건조, 순환기 문제 등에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몸보다는 정서적인 안정이 가장 큰 건강 지표가 되는 시기예요. 명상, 산책, 좋은 음악, 따뜻한 사람과의 대화가 약이 되는 시기죠. 특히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 내면을 표현하면 건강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거예요. 취미 활동을 정기적으로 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도 중요해요. 일찍 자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잠이 보약이라는 말, 이 시기엔 특히 더 진하게 와닿을 수 있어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는 당신께 2025년 하반기는 여러분 인생에 있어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기예요. 과거의 경험에서 얻은 지혜와 내면의 성장을 바탕으로 이제는 자신을 더 사랑하고 표현해야 할 때입니다. 이 시기에는 그동안 쌓아온 내공이 빛을 발하고 자연스럽게 주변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혹시 지금까지 누군가의 기대에 맞춰 살기 위해 자신을 숨기고 살았다면 이제는 나다운 삶을 시작할 때예요. 당신 안에는 충분한 지혜, 따뜻함, 리더십이 있고 그걸 드러내도 괜찮은 시기랍니다. 여러분, 운세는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나를 더 잘 이해하고 삶을 계획하는 데 쓰이는 지침이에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따뜻한 위로와 지혜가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이 더 풍요롭고 빛나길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